여기 안에 이 구멍 있죠? 요 사이로 머리카락이 들어와야 하기 때문에 모발을 많이 뜨진 않아요. 그래서 아까 영 점 칠에서 영 점 오 이렇게 V 섹션이라든지 U 섹션을 뜨시면 한 요 정도 될 거예요. 그거는 이제 우리가 이론상으로는 영 점 칠, 영 점 오 하는데 그냥 그거는 본인들이 알아서 조금 조절하셔도 돼요. 네. 잠깐만, 원장님도 하나만 먼저 줘보세요. 처음에 붙임머리 오면 이렇게 매듭이 돼서 나와요. 그러면 이때는 되게 편해. 그냥 여기다가 스킬바늘 뚜껑 열고 그냥 이렇게 넣으세요. 넣어서 그냥 쓰시면 돼. 근데 이걸 나중에 리터치다 이걸 일단은 고리 만드는 걸 알려드릴 건데 우선은 이렇게, 이렇게 잡으세요. 스킬바늘. 이렇게 잡으셔서 얘도 마찬가지예요. 손바닥 엄지검지 그냥 처음에 이렇게 잡으셔서 손톱으로, 손톱이든 내가 얘를 안 움직이게 잡아야 되니까 그냥 손톱으로 좀 약간 이렇게 누르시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해서 얘를 같이 잡으세요. 일자로. 얘도 고무줄 하는 거랑 똑같아요. 이렇게 잡으세요. 그냥. 스킬바늘 열고 고객모 잡아서 일자로 이렇게 만드세요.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뺐어요. 그러면 이 스킬바늘 지금 뚜껑이 지금 이렇게 앞에 막 보고 있죠. 얘를 한 바퀴만 돌리세요. 이때 실수하시는 게 뭐냐면, 네, 스킬바늘을 이렇게 돌렸을 때 얘가 천정으로 와야 돼. 이게 밑으로 오던가 이렇게 하면 얘를 할 때 자꾸 빠지시더라고요. 아까 이렇게 왔을 때 이렇게 한 바퀴 돌렸죠? 이렇게 잡으시면 텐션을 주신 상태에서 붙임머리는 그냥 놓으세요. 놓으시고 이 고객머리를 중지로 또 얘를 또 낚아채서 이렇게 너무 땡기지도 마시고 그 대신에 이, 이 매듭 있는 데를 이렇게 누르셔야 돼요. 고객머 이게 앞으로 전진할 거라서 뚜껑 열고 고객모만 여기다가 살짝 걸어서 이렇게 빼시면 끝이에요. 이게 끝났어요. 끝났는데 여기다가 지금 매듭이 여기 있죠? 여기를 손톱으로 잡으시고 우리 지금 밴딩 한 거 있죠? 그거 하시면 끝이에요. 근데 이제 요거는 쉬워요. 그런데 이걸 다 해놓고 밴딩할 때 이제 막 헤매셔서 제가 밴딩하는 것부터 알려드린 거예요. 이제 매듭이 이렇게 있죠. 요때 이제 사람 머리 오면 이렇게 매듭 해놨는데 내가 뭐를 고무줄 가지고 이렇게 하면 벌써 매듭 이만큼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매듭 잡고 고무줄로 손톱으로 꽉 누르신 다음에 아까 한 거 있죠? 어, 어. 한 바퀴, 두 바퀴.
네, 요때도 이제 중지로 낚아채시고 엄지검지로 얘 고무줄을 갖고 와서 한번 이 매듭 바로 밑에까지 고무줄을 툭툭 해주시면 돼요. 응, 응. 한 번, 두 번, 세 번. 고무줄이 짧으면 막 이렇게 당기지 말고 그냥 바로 거기서 이렇게 넣으셔도 돼요. 근데 이제 처음에 하실 때는 그냥 좀 고무줄 좀 길게 하셔서 좀 연습하시는 게 좋긴 하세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톡.